안녕하세요. 돈 버는 세상 돈사입니다. SK증권 증권회사인데요. 투자는 어떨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총평을 하면 불량대출 1,500억 건이 터졌습니다. 기본적으로 회사가 썩 좋진 않아요. 돈세영은 별이 아니라 폭탄을 드립니다. 절대 매수를 금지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왕이면 좋은 주식 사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러니까 증권사도 탑을 달리고 있는 미래에셋증권이나 삼성증권이나 NH투자증권을 투자하는 게 훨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꾸 불량 주식에 투자를 하신다면 결국엔 계좌는 쪼그라집니다. 대표님 늘 감사합니다. SK증권 동전주인데 10% 보유 중인데 추가 매수할 공신입니다. 시간 되실 때 부탁드립니다. 제가 보기에는 10% 보유면 많이 가지고 있는 거고요. 증권주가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분석을 해봤더니 SK증권은 저도 알고 있는 증권사예요. 제가 30대 주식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든 사람 아닙니까? SK증권에서 입사 제한이 들어와서 그쪽하고 좀 연결하다가 그냥 LG 다녔습니다. LG 다녔는데 SK증권이 그때도 시원찮았는데, 제가 30대 그때도 시원찮았는데 지금도 전혀 성장이 안 돼 있고요. SK증권은 키우려는 의지가 별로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형편없는 상태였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데 제가 20년 전에 잘하면 입사가 가능했던 회사인데요. 지금 보니까 전혀 발전이 없고 성장을 안 했고요. 이번에 대박 사고를 쳤죠. 부실 대출에서 1,500억이 터졌는데 이런 악재가 발생했을 때는 건들면 안 돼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건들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10% 보유했다고 해서 돈세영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은 이유는 나쁜 주식에 저는 물타기를 안 합니다. 손절매도 잘 안 하지만 제가 딱 봐서 아 이거 아닌데 할 때는 추가 투자를 전혀 안 해요. 미국 주식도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에 스타트업에서 느낌이 안 좋고 상태가 안 좋은 거는 절대 물타기를 안 합니다. 차라리 손절매가 맞아요. 그런 주식은 손절매를 과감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절대 부실 주식엔 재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SK증권 680원, 최저에서는 이렇게 올랐지만 어제 대형 악재가 떴어요. 투자를 반대합니다. 시가총액은 3,214억, PBR은 0.47, 1,432원까지 가야 되는데요. PER은 85배, 돈을 못 벌고 있고 배당금은 1원 줍니다. 배당 수익률은 0.2니까 금융사 치고 배당을 안 주는 거예요. 외국인은 10%대. 대주주로 보겠습니다. JNW 19%. 왜 SK지주사가 안 가지고 있는지 좀 의문이기도 하고요. 자사주 12%입니다. 대주주는 32% 갖고 있고요. 60여 년간 금융투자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투자 매매업, 투자 중개업, 투자 1인업, 투자 자문업, 위탁매매 주식과 채권 파생상품 중개 및 자산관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세계에서 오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30년을 했는데 대우증권의 정기기사였어요. 그 옆에 SK증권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SK증권은 3류였습니다. 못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성장이 전혀 안 됐고 왜 SK가 안 키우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엉망인 느낌이었습니다. 매출 구성을 보겠는데요. 유가증권 평가가 36%, 이자 수익이 15%, 수수료 수익이 15%, 외환거래 이익이 2%대입니다. 수출은 자료가 없고요. 여러 자회사가 있는데 금융, 저축은행이 있습니다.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22년 매출은 1조 2,500, 24년은 1조 1,000억, 24년도 1조 1,000억대, 성장성이 없죠. 영업이익은 179억, 131억, 24년은 적자입니다. 부채 비율은 992%, 금융권은 부채 비율이 좀 높은 편이에요. 유보율은 98, 현금이 별로 없죠. 배당금은 5원, 2원, 1원 감소되고 있어요. 안 좋다는 얘기죠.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제시한 게 없고요. 25년 3분기까지 보니까 매출은 67% 증가를 했고 흑자 전환했습니다. 135억. 여기까지는 투자할 만 하지 않나 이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 악재가 터졌기 때문에 그렇잖아도 성장도 안 하고 비리비리 하고 있는 증권사 때 투자할 마음이 싸그리 없어졌습니다. 비상장사 대출이 사고가 터졌는데요. 무궁화 신탁 대출 사건인데요. 오창석 회장의 대출을 해줬는데 무궁화 신탁으로 비상장된 주식으로 대출을 해준 거죠. 1,500억입니다. SK증권이 시가총액이 3,000억이에요. 과도하다는 생각이 들고 문제는 대출을 해줬는데 사고가 터진 거죠. 회수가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죠. 회사의 규모에 비해 대출 사건이 너무 크고 이거는 내부자의 뭔 큰 잘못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회수도 안 되는 대출을 1,500을 해줬다. 비상장사를 해줬다. 이거는 내부자가 엉망인 거죠. SK증권 내부자가 뭔가 큰 잘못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금융당국이 조사가 들어갔고 SK증권은 법적 하자는 없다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문제가 심각합니다. 대출 회수가 안 돼서 문제죠. 대출 해준 것도 문제가 있지만 돈을 다시 회수한다면 큰 문제가 없겠지만 비상장사 위험성으로 회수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상장사가 부동산과 관련된 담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 경기 침체로 회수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영향이고 SK증권은 당연히 악재겠죠. 신용등급이 하락이 예상되고 유동성 관리에 부정적이죠. SK증권은 튼튼한 회사도 아니에요. SK증권에는 치명타가 줄 수 있는 큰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건이 어제 터진 것 같은데 어제 7% 하락을 했어요. 투자자들은 열받죠, 이거. 향후 전망은 SK증권은 그렇지 않아도 좋지 않았는데 여기에 한 방이 가면서 또 시장에서 멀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상승을 해도 그 상승폭이 크지 않을 거예요. 피하는 게 좋습니다. 25년 흑자가 예상되고 있지만 또 이번에 사건으로 적자가 날 수 있습니다. 모든 게 탄산이 깨졌어요. 비상장사 무궁화 신탁 담보로 회장에 1천억대 대출을 해줬답니다. 우창섭 회장이라는 사람인데 1,500만원 대출을 해줬고요. 대출금 회수를 위해 무궁화 신탁 경영권을 매각을 추진하고 있는데 대출 회수에 난항이 되고 있다. 껍데기 회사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실제로 매각해봤자 돈이 안 되는 거죠. 이사회도 안 거치고 비상장사에 몰빵 대출을 해줬다. SK증권이 어제 7% 약세라는데 더 심각한 문제가 빠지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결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SK증권은 무궁화 신탁 대출 사태가 없어도 부실한 기업이었는데 미래를 준비 안 하고 열심히 또 회사를 안 키우는 이런 형편없는 회사였는데 이런 사건까지 터진 거는 내부자가 뭔가 큰 결점이 있는 거고요. 24년 적자였지 않습니까? 25년 흑자 전환에 의미가 없게 만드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투자자에게 또 신용이 없어진 거죠. 한 주도 매수할 생각이 없고 회원님도 추가 매수는 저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좋은 주식 사세요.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3241억이고 25년 2530억, 25년 영업이익 180억. 그러니까 좋을 때 이 얘기예요. 좋은 거로 땡겨와서 분석을 해도 현재의 가치가 싸지 않아요. 비싸다는 얘기고요. 가치도 싸지 않고 금융대출 사고를 터뜨렸고 투자는 절대 안 하는 게 맞다. 이런 거 왜 합니까? 여기다 투자하는 거는 바보예요, 바보. 자, 차트 분석을 하겠습니다. 증권사가 이런 차트가 아닐 건데 SK증권은 차트에서 부실경이 보이고요. 바닥에서 좀 올랐지만 이번에 1,500억 대출, 부실 대출의 사태. 그러니까 내부자가 엉망으로 운영을 한 거고 회사가 운영을 개판으로 알고 있는 거죠. 이런 쓰레기 회사는 투자하시면 안 돼요. SK증권은 저는 쓰레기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런데 쓰레기 주식에 투자를 합니까? 10% 물린 거를 반대로 손절매를 하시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하고 절대 물타면 안 대주시고요. 차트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거는 X인 주식입니다. X인. 앞으로 미래도 없고 영원히 사면 안 되는 주식입니다. XX. 차트 볼 필요 없고 매수 안 하면 됩니다. 자, 오늘의 SK증권 기분 나쁘게 끝나는데요. 할 수 없죠. 주식 투자는 내 재산을 생명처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이런 SK증권 쓰레기 주식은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인 분석을 하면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에 사고도 쳤어요? 그럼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 이거를 불타는 사람은 뭐다? 바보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VIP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VIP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VIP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